안녕하세요. 저는 스쿨바비의 쿠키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할 것은 이 비 일이육 디에스 세트, 일명 무쌍 베이스타디움. 이 제품은 내가 베이를 못할 때 훈련도 할 수 있고 혼자 놀 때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제품을 개봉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일단 방어형 아폴로스, 그리고 공격형 아르테미스입니다. 여, 여기에 이렇게 붙어있는 무한 드라이버 두 개. 자, 이, 이거는 좌회전 무한 드라이버, 그리고 이 검은색은 우회전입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예, 라이트 아르테미스와 랜덤 부스터에서 뽑은 레전드 스프리건이 붙겠습니다. 전원 on! 쓰리, 투, 원, go! 자, 레전드 스프리건 한 번에 낙오자로 라이트 아르테미스와 이 헬 셀로맨더가 붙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어, 진짜 생겼다. 자, 라이트 아르테미스 승리. 우리 셀로맨더는 탈락. 세 번째 경기는 레프트 아폴로와 라이트 아르테미스. 근데 아폴로는 무한 드라이버여서 파브닐. 자, 이렇게 교체를 했고요. 무한 드라이버서 스위치 on! 쓰리, 투, 원, go! 해와 달의 대결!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흡수를 잘하고 있구만. 띵띵띵. 안 끝날 것 같은데 강투가? 이제 끝나겠다. 자, 끝. 끝, 끝, 끝. 자, 오랜, 오랜 싸움 끝에 결국은 아르테미스가 이겼습니다. 다음 도전자는 파브닐. 아르테미스가 과연 가이스트 파브닐까지 이길지. 이거 switch on! 간다! 쓰리, 투, 원, go! 이 가이스트 파브닐도 실패. 마지막 최강자. 아! 자, 이제 마지막 최강자 초제트 발키리 대 아르테미스. 과연 초제트 발키리가 아르테미스를 꺾을 수 있을지. 쓰리, 투, 아, switch on! 핫! 쓰리, 투, 원, go! 와우! 그 아무도 못 이겼던 아르테미스를 결국은 이 초제트 발키리가 부셔버리네요. 자, 이곳의 최종 승자 초제트 발키리. 자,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 발키리가 당신을 잡으러 갈 겁니다.